9월 통장이 실실 웃는 띠. 9월 통장이 활짝 웃습니다. 그 웃음으로 돈 걱정 내려놓는 띠가 있습니다. 복돼지 코 두 번 누르시고 이번 달 웃음 기운 꼭 받아가세요. 먼저 소띠입니다. 차근차근 이어온 삶의 발걸음이 이제는 안정된 재정 흐름으로 나타납니다. 흩어지던 지출이 잡히고 통장이 든든해지며 마음까지 편안해집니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그동안 빠져나가던 지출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숨통이 트이는 기운 속에서 채무를 정리할 기회가 열리고 통장이 다시 활력을 되찾습니다. 마지막은 돼지띠입니다. 내면을 가다듬는 힘이 생활 전반을 정리해줍니다. 흩어져 있던 돈이 모이고 균형 잡힌 재정이 자리하면서 통장이 웃는 듯 안정되는 달입니다. 복돼지 선생이 전합니다. 소띠는 든든함, 말띠는 숨통, 돼지띠는 균형. 세 띠 모두 9월 통장이 반드시 웃게 됩니다. 그 웃음이 근심을 지우고 대박나는 인생으로 반드시 이어지시길 기원드립니다.